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저 엑셀 중에서 공식 하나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려고 그래요. 아, 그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엑셀 많이 쓰죠. 엑셀 많이 쓰는데 이제 엑셀에서 이제 그 뭐 함수도 뭐 많이 있죠. 근데 이제 저는 맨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리가 가지고 생활에 필요한 거, 필요한 공수, 함수, 또 필요한 다른 꼭 생활에 꼭 필요한 거 그것만 좀 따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려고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어, 뭐 많이도 하지 않고 하루에 하나 내지 두 개 정도 해서 꼭 뭐 기억하시도록 그렇게 할 테니까 그렇게 하세요. 자, 오늘 그러면 엑셀을 열겠습니다. 엑셀 여세요. 엑셀 여셨죠? 여기서 우리 기록을 좀 하나 해야겠어요. 여기서 아, 좀 넓게 해가지고, 넓게 하는 건 알죠? 이거 하는 거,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만큼 범위 잡고 여기다가 크레딧 카드라고 써요. Credit card. 이 credit card, credit card, credit 뭐 카드 이렇게. 요즘 글자는 크게 해가지고 한 십사 정도 이렇게 좀 크, 이렇게 십육 정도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정도까지 조금 앞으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는 그러지 이름을 써야죠. 이름, 그죠? 그래 이름 이름 여러분들 같이 써. 이만큼 범위 잡아가지고 여기서 쭉 쓸 테니까 여기다 아멕스, 아멕스 언제지? 아멕스, 그죠? 아멕스, 아멕스, 아멕스. 그 다음에 뭐냐, 이제 비자, 비자, 비자. 그 다음에 마스터. 대략만 이렇게 한번 하고 이제 여러분이 나중에 좀 하면 되죠, 그죠? 코스트코. 요것만 하죠, 이제. 이렇게. 코스트코, 이렇게. 요걸 좀 크게 하고요. 한 십사 정도 이렇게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뭐냐면 이제 이름 필요 없고 이제 크레딧 뭐 이제 크레딧 있어. 이제 점수, 점수는 뭐 점수 같은 거, credit. Credit 있죠. 크레딧, 그죠?
대신인데 이것도 좀, 좀 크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것도 좀 한국말로 하죠. 점수라고. 점수. 크레딧 점수죠. 그죠? 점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뭐 한도 maximum 있잖아요. 그죠? 점수인데 점수는 위에 쭉 해가지고 그냥 남 보면 안 되니까 X, X, 여기요. X 또, 또 이렇게 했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뭐 한도 금액, 한도 금액, 한도 금액, 금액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도 뭐 쭉 여기도 아니 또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거 여기는 뭐 저희 여기 한도 금액이고, 그다음에 뭐 그게 뭐가 있겠죠. 저희 저 어 expiry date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며칠 날, 며칠 날. 그것도 이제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고. 이제 이렇게 됐다고 하고요. 요거를 갖다가 다른 사람이 보면 안 되겠다 이거예요. 요거를. 지금 엑셀에 지금 있는 건데 안 되겠다고요. 그죠? 요걸 보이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죠. 우리는. 우리는 복, 나만 봐야 되는 거예요. 나하고 뭐, 저, 아, 마누라하고 같이 보시든지 뭐 그렇게 해야죠. 그럼 요걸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요. password를 매기려면요. 요거를 다 드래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래그, 드래그 이렇게 하시라고 하셨죠? 하고 난 다음에 이걸 save 해야죠. Save 할 때는 어떻게 해요? 보통 여기다 하죠. 여기 아니면 여기죠. 한번 save 하고 난 다음에 여기다 하죠. 그거 아시죠? 한번 save를 하고 난 다음에 여기다 해요. 여기다 그냥 먼저 해도 되고, 여기서는 두 군데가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 save 한다. 파일. Save 해야죠. Save.
그 다음에 save 하면 여기 뭐가 나오냐면요. Browse가 나와요. 이게 뭐냐면 너 어디다 하겠느냐 하는 그 얘기. 항상 그, 아, 저 하단에 보면 browse browse가 나와요. 여기를 클릭해요. 이렇게 하면 너 지금 이름이 book one으로 되는데 뭐로 고치겠느냐 하겠냐. 이제 이름을 써야죠. 뭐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credit card, 그래, 디 credit card 이렇게 이렇게 쓰죠. CARD credit card 이렇게 쓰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서 save하면 save가 되는 거죠. 그 save가 아니라 여기서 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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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 오면 tool이라고 있어요. 요거 tool. 요거 있죠. 요걸 클릭하세요. 그럼 쭉 내려오면요. General option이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일반 옵션, general option. 딴 걸 만지면 안 돼요. General. 요걸 클릭하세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러면 얘가 뭐냐면 너 password 집어넣으라고 그래요. password. 그럼 여기다 password를 몇 개를 집어넣으시라고요. 꼭 password를 집어넣고 난 다음에 꼭 어디다가 기록해 놔야죠. 잊어버리니까. 하도 많으니까 우리가 password. 요거는 뭐냐면요. 너 이거 password 해서 lock하는데 이 내용도 하겠느냐 그 얘기예요. 지금 내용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하는 내용이 있잖아요. 크레딧 뭐 이런 내용. 근데 사실 이 문서를 lock하면 내용은 lock 안 해도 되는 거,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건 여기다 하면은 열리기는 열리는데 너 문서를 지울 수는 없다 이건데 그거 뭐 고치고 지우는 게 그게 문제가 아니죠. 우리는 딴 사람이 보는 걸 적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공간으로 놔두세요. 그리고 오케이 누르세요. 그럼 얘가 또 확인을 해요. 한 번 더. 너 지금 한 거 password 다시 한번 해. 이렇게 한다고요. 그 다음에 오케이 누른다고요. 그 다음에 save 해야죠. 끝났어요, 이제. 그럼 이제 이걸 한번 닫아보이죠? 그거 껐어요, 지금. 이제 내가 이제 credit card 이제 그 점수도 보고 현재 잔고가 얼마나 그것도 보려면 열어야죠, 그죠? 열으면 어떻게 여셔야죠. 그래서 아, 여러분 이제 어디 있을 거라고요. 열면 얘가 이렇게 나와요. 지금 제가 열었죠. 다시 볼게요.
제가 이거라고요, 지금 한 게. 이걸 열라고 지금 보니까요. 크레딧, 네, 크레딧 창이 어떤가 좀 봐야겠다고 연락. 그러니까 얘가 너 password 집어넣으라고 그래요. 이게 좋죠? 안 보이는 거야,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엑셀 안 보여요. 그럼 여기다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오케이 한다고요. 기가 막히죠? 희한하죠? 이걸 꼭 해 놓으셔야 돼요. 아셨죠? 이렇게 해 놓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 이거 해 놓으면 다른 사람이 절대 못 보죠. 그런데 다 하고 나서 내가 이걸 credit card, 아, 아, password를 지우고 싶다 이거야. 지우고 뭐 다시 한다든가 뭐 그런 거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땐 지울 수 있나요? 지울 수 있어요. 자, 지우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또 해야죠. 블락을 해주라. 그죠? 아, 이렇게 한다고요. 맨 처음에 하는 거와 똑같이 하세요. 파일. 그런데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 틀린 게 있어요. 우리 이거 어, 어떻게 됐어요? 맨 처음에. Save 했죠? Save가 아니라 Save as예요. 여러분, Save as가 뭐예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요. 다른 이름. 모든 문서를 갖다 이 봐가지고 고치잖아요. 조금이라도 고치면 save 하면 안 돼요. 그럼 내가 고친 것이 문서에 save가 저기 고쳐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고치시고 난 다음엔 반드시 save as. 한국말로 얘기하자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요. 다른 이름으로. 이제 요거 save as를 클릭한다고요. 또 나오죠. 그럼 여기 이렇게 다 나오죠. 그럼 여기를 보면요. 내가 credit card라고 저 이름 우리가 했잖아요. 그 번호, 저희 저 제목을 엑셀에 했잖아요. 그럼 여기도 more 옵션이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요거나 요거 해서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요걸 한번 눌러, 요 more. 그럼 아까 같이 이렇게 나오죠. Credit card 남 그 엑셀 뭐 저에다 했죠. 그러면 여기도 가서 요거를 tool을 요걸 눌러야 돼요. 똑같이. 그래가지고 General 옵션에 클릭해서 그럼 얘가 미리 벌써 이 credit card number를 여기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저 나온다고요. 이거를 없애세요. 다 없앴죠? 오케이. 없앴어요. Save 한다고요. 왜 save 하느냐면요. 우리가 save as 했잖아요. 다른 데 이름으로 저장. 자, 끈다고요.
내가 아까 연 credit card 그 문서 열죠. 아까 열리니까 이게 안 나왔죠. 지금 여니까. 지금 나오잖아요. 이제 해제된 거예요. 지금 해제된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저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하나도 어려, 어렵지 않잖아요. 하나도 어렵지 않으니까 내가 요거 중요한 건 요건 보면 안 되겠다. 애들 보면 안 되겠다. 요거 보면 안 되겠다 하면 꼭 부부하고 의논하셔가지고, 근데 반드시 그 password는요, 잘 적어 놓으셔야 돼요. 이 다음에 password 잊어버리시죠? 하는 방법도 있죠. 여러분 생각 안 나세요? 금방 뭐, 뭐 금방 생각하실 텐데. password 잊어버리죠? Save as를 눌러가지고 credit card 해제시키세요. 그럼 거기에 번호가 찍혀 나오잖아요. 그럼 그때 없애면 또 이, 저기 뭐야, password가 다 이제 무효가 되고 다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save, save as, save, save as 요걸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저는 한 가지만 할 테니까요. 요거 꼭 기억해서 지금부터 한번 미리 벌써 해 놓으세요. 꺼내 놔가지고 지금 카드 꺼내서 한번 연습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